어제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대만 티에스엠씨가 미국 정부의 지분 인수 제의를 거부했습니다. 이것은 미국 정부가 반도체 보조금을 지급하는 기업들의 지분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에 대한 첫 번째 주요 기업의 공식적인 반대 입장 표명이에요. 티에스엠씨는 현금이 풍부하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재정 지원에 크게 의존하지 않을 수도 있고, 만약 미국 정부가 주주가 되기를 요구한다면 보조금을 반환할 의향까지 논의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티에스엠씨의 자신감입니다. 또 반대로 삼성전자의 딜레마예요. 이번 소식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티에스엠씨의 압도적인 자신감이에요. 티에스엠씨는 보조금이 없이도 우리 기술력과 현금 흐름만으로도 충분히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입장을 우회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이것은 티에스엠씨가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에서 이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지위를 바탕으로 미국 정부와의 이 딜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티에스엠씨는 미국 내에 약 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진행 중에 있고 이미 육십육억 달러의 보조금을 수령했습니다. 그러나 지분 요구 조건이 붙는다면 보조금을 반환하겠다라는 내부 논의까지 있었다는 점은 지금 자금 의존도가 낮고 기술 우위에 기반한 자율성을 중시하는 자신감의 표현이에요. 실제로 티에스엠씨는 탄탄한 재무 구조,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 올해 이십오 년 기준 세계 파운드리 시장의 반 이상이에요. 그리고 업계 최첨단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 보조금에 휘둘릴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티에스엠씨에서 이 지분 거절을 하더라도 어차피 애플이든 또 엔비디아든 이 팹리스 기업들은 TSMC 외엔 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자신감은 향후 미국 정부와의 협상에서도 주도권을 쥘 수 있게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이에요. 그런데 반면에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에는 삼성전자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 역시 미국 텍사스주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사십칠억 오천만 달러의 보조금을 받기로 약속을 한 만큼 미국 정부의 동일한 요구를 받을 가능성 높아요. 하지만 삼성전자는 상대적으로 파운드리 시장 비중이 티에스엠씨만큼 크지가 않아요. 미국 시장 내 이 정치적 리스크도 더 크게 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TSMC와의 파운드리 기술력 차이도 그렇지만 지금은 시가총액으로 이 보는 규모만 봐도 기업의 규모도 지금 TSMC는 천육백오십 조예요. 시가총액. 반면에 오늘 현재 삼성전자는 사백이십삼 조로 거의 네 배나 차이가 나는 이 기업의 규모입니다. 만약 미국 정부가 지분을 요구할 경우 삼성전자는 이 두 가지 갈림길에 놓입니다. 보조금을 포기하고 완전히 경영 자율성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지분 일부를 내주고 정부와의 협조 속에서 미국 내 사업 기반을 강화할 것인가, 이 결정이 삼성의 중장기 글로벌 전략과 경제적 실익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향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태의 핵심은 미국 정부가 민간기업의 경영에 직접적으로 개입하려는 전례 없는 시도라는 점이에요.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은 바이든 행정부는 돈을 공짜로 줬지만 트럼프 정부는 그 돈에 대한 지분을 원한다고 주장하면서 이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딜 정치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러트닉 상무장관은 이전 바이든 행정부는 기업들에게 보조금을 그냥 공짜로 줬다라고 비판까지 했어요. 우리가 돈을 준다면 우리도 그 대가, 지분을 원한다면서 국민의 세금으로 지원을 하는 만큼 정부도 기업의 성공에 따른 이익을 일부 공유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힌 거예요. 이것은 미국이 그동안 내세웠던 자유시장 경제 원칙에서 벗어나서 국가 주도의 전략적 개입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정책 기조를 바꾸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국과의 기술 패권 경쟁이 심화되면서 반도체를 국가 안보의 핵심 자산으로 규정을 하고 정부가 직접 나서서 공급망을 통제하겠다는 의도예요. 이것에 대한 법적 문제의 가능성을 검토해보면 이미 체결됐던 보조금 계약의 조건을 정부가 일방적으로 변경하려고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건데, 반도체 법에는 보조금을 받은 기업이 예상보다 높은 이익을 낼 경우 그 초과 이익의 일부를 정부와 공유해야 한다는 조항이 이미 포함되어 있어요. 따라서 기업들은 이미 이익공유 조항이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지분까지 요구하는 것은 과도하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요약을 하자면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우선주의에 입각해서 반도체 보조금을 단순한 지원이 아닌 투자의 개념으로 보고 지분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 TSMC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경영 자율성 침해를 우려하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 앞으로 양측의 갈등이 심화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의 미국 정부는 보조금은 산업 경쟁력 강화 차원에서 민간 기업에 금전 지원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단순 지원 대신 세금으로 기업을 지원하는 만큼 정부도 주주로서 성과를 공유해야 한다는 논리를 내세웁니다. 이것은 명백히 국가 자본주의적 요소가 강해지고 정부가 반도체 공급망과 기업 경영에 더 깊숙이 개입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상징합니다. 특히 반도체를 국가 안보와 미래경제의 핵심 자산으로 규정을 하고 전략 산업에 대한 국가 주도의 통제를 공공연히 시도하는 거예요. 이 방향은 시장 원리보다 안보 논리, 국익을 우선하는 정책 기조의 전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TSMC의 이 거부 소식은 향후 다른 기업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기업들은 미국 정부의 요구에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전략을 짜야 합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은 단기적으로 주가 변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처럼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미국이 반도체 산업의 중요성을 얼마나 높게 평가하고 있는지 이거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 아니겠습니까? 정부가 직접 주주가 되려고 할 만큼 반도체가 미래 경제의 핵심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반도체 산업 자체에 대한 장기적인 전망이 매우 긍정적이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미국 반도체에 투자하는 이유예요. 국가 수준의 전략적 중요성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런 정책 충돌과 경영권 분쟁 이슈가 해당 기업의 주가의 변동성을 높일 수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미국 정부가 반도체 산업을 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미래 성장축으로 간주한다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인 신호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정부가 직접 주주가 되고 싶어한다는 사실은 그 산업의 전략적 가치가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예요. 미국 정부가 주주 되기를 고려할 만큼 반도체 산업이 국가 경제, 안보의 핵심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점은 미래 성장이 매우 유망한 산업이라는 신호예요. 정부가 주주가 되고 싶어할 만큼 산업 가치가 크다는 점에서 장기 주가의 우상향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시장 변동성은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를 줄 수 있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투자자들 또는 기업 입장에서 보면 정부가 파트너로 작용을 하거나 잠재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구조를 미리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정부의 변화된 태도는 단기적으로 주가 변동성, 기업 리스크 프리미엄 상승 등을 유발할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는 미국 내 반도체 생산 확대로 인한 산업 생태계 강화가 가능한 점은 투자자에게 매우 유리한 구조가 될 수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미국 반도체 산업에 장기 투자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압도적인 기술력과 글로벌 수요, 그리고 정책 차원의 전략적 지원이 맞물리면서 반도체 산업의 미래는 매우 긍정적이라는 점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